81편 우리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시편 81편 8절에서 16절 말씀. 우리 찾는 동안 우리 교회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이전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아까 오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교회가 더 이렇게 좋은 곳으로 또한 이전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탁상용 달력 신청을 받습니다. 필요하신 개수를 저기 헌금 뒤에 우리 헌금대 앞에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기 바라요. 왜 이렇게 빨리 이게 신청을 받느냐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빨리 신청하면 10% 할인해 준답니다. <laughs> 그래서 빨리 신청하려고 하니까 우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편 81편 8절에서 16절 말씀 우리 한 절씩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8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이 내 말을 들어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우리 옆에 분과 인사 나눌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예, 졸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laughs> 우리 시편 81편은 어찌 보면 80편의 이렇게 연장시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우리 80편 제일 마지막 19절에 뭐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냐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성경 버전으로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간구로 이제 80편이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해 주세요라는 간구이죠. 그러면서 81편에서는 그러면 그 은혜를 어떻게 얻을 것인가? 이제 80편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세요라고 간구를 했는데 81편에서 그 은혜를 어떻게 얻을 것인가에 대한 이제 답이 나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던 본 말씀인데요. 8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 백성이여 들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내가 듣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는 거죠. 또 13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했는데 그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은혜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우리에게 인도해 줍니다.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 은혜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뜻은 먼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구원에 관한 것이죠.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할 때 우리가 보통 은혜라고 합니다. 그냥 값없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과연 하나님의 은혜가 뭘까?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라고 기도했습니다. 일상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은혜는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이죠. 우리 이사야서 30장 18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30장 18절 말씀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그래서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예, 보면 여호와께서 너에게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너희를 위로하시길 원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베풀어 주신 은혜가 뭔가 우리 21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사야서 30장 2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들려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 길로 가라 할 것이요. 뭐라고 되어 있으면 은혜를 베풀어 주는데 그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느냐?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면 뒤에서 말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소리가 이게 바른 길이니 이쪽으로 가라 저리로 가라 인도해 준다라는 겁니다. 내 생각에 이 길이 옳다라고 생각해서 이 길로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그 길이 아니다, 잘못 가고 있다라는 소리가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것이죠. 귀에 들린다는 표현이 제가 뭐 지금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떤 공기의 진동의 파동을 통해서 그건 잘못된 길이다라고 무슨 신령한 음성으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설교를 통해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아니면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의 감동으로 들려온다라는 것이죠. 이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자 하는 사람들, 주의 뜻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은혜를 베풀어 주려고 해도 그 은혜를 거부하는 사람도 있겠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계속 간섭을 하세요. 근데 내가 그것을 계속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듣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면 과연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 우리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우리 11절, 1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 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그냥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계속적으로 간섭을 하셨대요. 이렇게 가라, 저기로 가라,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 소리를 듣지 않았다라는 거야. 하나님의 간섭을 싫어했죠. 더 이상 듣지 않으려고 마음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라는 거죠. 상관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가장 무서운 하나님의 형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전문 용어로는 유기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간섭을 하지 않아요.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간섭하지 않는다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간섭하지 않아요. 편하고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한때 간섭을 하지 않으면 정말 좋다, 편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하나님의 뜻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닌 경우가 너무 많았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의 반대가 하나님이 원하는 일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항상 막는 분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간섭이 싫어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간섭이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인생은 더욱더 죄악을 향해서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인생의 브레이크가 고장난 거죠. 그나마 우리가 하나님의 바로 서 있고 하나님 앞에 죄를 안 짓는 이유는 하나님의 간섭하심 때문입니다. 내가 다른 길로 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동도 주시고 인생의 브레이크를 걸어주시죠. 내가 하나님의 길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고 뭔가 마음에 불편함을 주세요. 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면 그 인생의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내가 어느 곳으로 가든지 나를 말려주고 나를 막아줄 존재가 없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은 죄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된다라는 것이죠. 더욱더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 간섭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간섭하지 않으세요. 우리 히브리서 12장 7절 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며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냐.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가려다 보니까 바른 길로 가지 않는 게 징계를 주는데, 근데 그 징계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라는 거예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징계가 없으면 뭡니까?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다. 하나님과의 상관없는 인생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우리에게는 큰 은혜라는 것이죠. 나쁜 짓을 하는데 막 잘 되고 내가 하나님 뜻이 아는 일을 가는데 막 더욱더 번성한다 그러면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서 벗어난 그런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가 남아 있다면 우리가 나쁜 길로 갈 때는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고난이 있고 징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은혜가 남아 있을 때 우리가 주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해 주시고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귀찮아라 생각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니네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너희 마음대로 한번 하고 싶은데 해봐라. 내버려 두셨습니다. 고집대로 마음대로 내버려 두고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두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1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그렇게 하니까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었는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시편 79편, 80편에 그 인생이 어떻게 됐는지 너무나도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시간 되실 때 79편, 80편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간섭하심에서 벗어나니까 어떤 결과가 나타났냐면 이방 나라의 조롱거리와 비방거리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예가 땅에 떨어졌어요. 주변 사람들의 빈정거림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날마다 눈물로 밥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그걸 얼마나 절망하고 비참합니까? 모든 것이 불타 없어져 버렸어요. 나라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를 묵상하지 않습니까? 그 예레미야 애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체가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고 먹을 것이 없어서 부모가 자녀를 삶아 먹고 정말 그 눈물이 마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는 금이었는데 사람들에게 조롱거리는 질그릇이 되어버린 그런 상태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 상태가 왜 그렇게 됐느냐? 하나님이 그냥 마음대로 내버려 두니까 그런 결과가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내 마음대로 하니까 이것이 마치 자유라고 착각을 해서 그 내버림이 좋아 보일 줄 몰라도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은 귀찮고 왜 이렇게 간섭하십니까의 불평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더 나은 삶으로 인도해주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처럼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들어야 할까? 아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구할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는 것인데, 그렇다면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어떤 말씀을 따라야 하는가? 우리 9절 10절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 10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clears throat> 먼저 그 은혜를 얻기 위해서 하지 말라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마치 십계명에 기록된 1계명, 2계명에 대한 말씀이죠. 우리가 섬겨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 한 분만 앞에 우리가 충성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다른 신이란 인간이 만들어낸 거짓된 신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만들어낸 거짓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명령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우주 만물에 각기 제각기 다스리는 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하늘에도 있고 땅에도 있고 바다, 해와 달, 별들이 다 신이 됩니다. 뭐 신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바다에 가면 바다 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뭐 삶의 모든 것들을 신격화해요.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인도에는 약 3억 개의 신이 있고 뭐 일본에는 뭐 8만 개의 신이 있다라고요. 우리나라는 조상을 뭐 신으로 섬기고 있죠. 사람들이 이런 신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에서 화를 면하고 복을 받고 싶은 욕망이죠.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장수하고 싶은 욕심으로 인하여서 그런 우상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니면서 나는 그런 신을 섬기지 않는데요. 나는 어떤 뭐 신에게 제사 지내지 않는데, 그런데 그 부귀 영화를 누리고 싶은 욕심과 욕망이 하나님보다 앞서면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는 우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명령에 자유롭습니까? 아니죠. 내가 외형적으로는 무엇을 만들고 섬기지 않을지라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는 우상숭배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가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가? 나에게 안정감이 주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아니다면 그 모든 것이 바로 우상이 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자랑하고 내가 뿌듯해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돈을 더 자랑할 수도 있죠. 명예와 권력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오히려 더 자랑스러워해야 될 것은 복음인데 복음은 부끄러워하면서 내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는지, 얼마나 내가 많은 권력을 갖고 있는지는 자랑스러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을 나타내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사람에게 자랑하는 것, 그것도 우상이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들이 바로 다른 신을 하나님 앞에 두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아닐 때 우리는 다른 신을 옆에 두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십니까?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이 과연 전부이십니까? 아니면 그냥 액세서리 정도 됩니까? 액세서리는 그렇죠. 있으면 좋습니다. 나를 돋보이게 하죠. 교양 있게 보입니다. 하지만 없다고 해서 뭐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목에 있는 목걸이 없다고 해서 뭐 죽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냥 오늘 좀 내가 좀 초라해 보인다 정도지 뭐 그거 없다고 해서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에게 전부인 사람은 죽고 사는 문제인 거죠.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그냥 그것이 불편한 게 아니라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공기가 없다면 우리가 살 수 없듯이, 물이 없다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듯이 하나님의 나의 전부이다라는 사람은 바로 그와 같은 사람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액세서리입니까? 아니면 정말 주님이 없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전부가 되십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명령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의 첫 출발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입을 크게 열라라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채워 주시려고 하는 것인가? 우리가 대부분 입을 크게 열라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 주시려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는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오늘 뭐 시편 기자가 말한 여기 기록된 14절에 보면 뭐 원수를 누르고 대적을 물리쳐 주려고 하시는가? 16절에 나오는 것처럼 기름진 밀이나 반석에서 나오는 꿀을 우리에게 주려는가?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리라고 하시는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입을 크게 열라는 것이 잘 먹고 잘 살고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열라는 의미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다는 것이죠. 입을 크게 연다는 말은 이런 것들보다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음을 말해요. 입을 크게 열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해 주세요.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셨으나.
입을 크게 열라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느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출애굽부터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죠. 자신 전쟁에서 출애굽을 한 것, 자신들이 전쟁에 뛰어난 전략 전술이 있어서 출애굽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전부 이루어 주셨죠. 그 하나님께서 입을 크게 열라 하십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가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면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입을 크게 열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며 믿고 나오라는 것이죠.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입을 여는 거죠. 우리의 전부 되신 하나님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7절 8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풍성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주님이 나의 전부가 되기에 주님이 아닌 다른 것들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지 않는 거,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벌리는 거죠. 그분만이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11절에도 보면 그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랬더니 마치 자유다라고 착각해서 마음대로 행동했고 임의대로 행동했고 결국에는 망함을, 결국에는 폐허가 절망을 당하게 됐죠. 얼마 전에 한 해변가, 이게 뭐 다큐였던 것 같아요. 한 해변가에서 그냥 죽은 동물들을 이렇게 시체 그냥 뼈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보니까 이제 뭐 카메라 뭐 다큐를 보니까 이제 죽은 동물들 그 뼈가 그대로 있는데, 근데 이제 위 부분이었겠죠. 뭐 먹이 부분. 그런데 거기를 보니까 뱃속에 뭐 위 플라스틱 같은 온갖 쓰레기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들도 마치 그것이 먹인 줄 알고 플라스틱을 먹은 거죠. 뭐 동물 물고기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을 먹인 줄 알고 먹었는데 그냥 소화가 안 되고, 근데 배는 부르고, 그러니까 그들이 굶어 죽었습니다. 온갖 쓰레기로 인해서 병이 걸리고 굶주려서 죽게 되었다라는 그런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아닌 세상을 향해서 입을 벌린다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의지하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온갖 우상들, 잡다한 것들로 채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결국 우리는 죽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입을 크게 벌려야 할 것은 주님을 향해서 입을 크게 벌려야 하는 것이죠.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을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온갖 잡다한 것에 나의 입을 크게 벌려서 그런 것들을 내 마음 가운데 채우고 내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서 입을 크게 벌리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들을 가득 채워 나갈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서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은 멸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하신 하나님이 가장 선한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받는 인생은 가장 선한 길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 인생이 바로 성공한 인생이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그 인생이 초라해 보일 수도 있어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그 인생이 정말 특별하게 특출나지 않는 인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강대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을 때 어떤 전쟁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성공은 세상의 온갖 오물을 나의 마음 가운데 채우며 욕심과 욕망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벌릴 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이 가장 성공하는 인생임을 기억하셔서 우리의 전부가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입을 벌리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참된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찬양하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